안녕하세요. 오늘 사월 이십일 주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다시 살아나셨어요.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. 일주일의 첫날 이른 새벽에 여자들이 준비한 향, 향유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습니다. 그들은 돌이 무덤에서 굴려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들이 안에서 들어갔으나 모르, 모르고 있을 때 빛나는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를 겨우셨습니다. 응? 아니, 섰습니다. 여자들이 두려워, 두려워하면서 얼굴을 땅 아래로 숙였습니다. 그 사람들이 여자들에게 말했습니다. 어찌하, 어찌하여 살아있는 분을 죽을 사람을 가운데서 찾느냐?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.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신 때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라. 기도해요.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뒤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았어요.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이에요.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. 승리하셨어요. 응, 다른 말이다. 예수님 모든 사람들, 사람은 멸망시키려는 사탄의 계획을 넘어 무너뜨리시고 승리하셨어요. 예수님은 우리, 우리에게 큰 기쁨이자 소망이에요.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함께 찬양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